자산 배분을 이용한 스노우볼 투자법, 마법의 돈 굴리기, 김성일 지음입니다. 책 읽기 전에 이 영상 한번 보시면 책이 더 술술 읽힙니다. 전반적인 책의 흐름을 파악하시는데 도움 될 거예요. 책의 차례를 살펴보면요. 일 장, 우리는 왜 투자를 해야 하는가? 이 장, 그들은 왜 투자에 실패하는가? 삼 장, 자산 배분이 답이다. 일 장과 이 장은 앞선 영상에서 소개하고 있고요. 바로 삼 장으로 소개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책 중간 챕터인데 벌써 답을 주기 때문입니다. 초보 투자자들은 투자를 할 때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게 어떤 종목을 선택해야 하는지, 또한 매매 타이밍으로 많은 시간을 보내는데요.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자산 배분이 답이라고요. 네, 물론 초보 투자자에게만 해당하는, 해당됩니다. 전문 투자자들의 예측이 과연 믿을 만한가란 질문으로 최근 이야기를 하는데요. 투자 전문가 그룹과 아마추어 주식 투자자 그룹, 그리고 원숭이 세 그룹의 추천 종목 수익률을 비교한 결과가 있었는데요. 원숭이가 이겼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투자 분석 기법을 소개하고 뭐 가치 투자, 모멘텀 투자, 다양한 투자가 소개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경험해 보면서 나에게 맞는 투자법을 선택하라고 조언합니다. 초보자에게 추천하는 수익률 높은 투자 방법은 헤지를 포트폴리오에 설치하여 반드시 rebalancing하는 것입니다. 헤지는 울타리를 의미하고요. 장기 투자는 아래 그래프를 보시면 미국 주식이 있습니다. 이 주가 차트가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도까지를 나타내는데요. 전체 기간으로 봤을 때 장기적으로는 주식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누적 수익이 백에서 거의 삼백오십까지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짧은 기간으로 보게 되면요. 네, 이 파동이 굉장히 심한 걸 볼 수 있어요. 특히 이천칠 년도부터 이천구 년도는 주가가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걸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가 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분산 투자는요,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라는 말이 있잖아요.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넣었다 그게 수익률이 깨지게 되면 모든 걸 잃게 됩니다. 하지만 분산 투자를 한다면 수익률이 높아지겠죠. 포트폴리오는 투자 자산들의 묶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 하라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주식, 채권, 배당, 금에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 분산 투자를 계획했습니다. 각각 이십오만 원씩 넣었고요. 네, 그래서 다음 달 봤더니 주식은 오만 원의 수익을 얻어서 삼십만 원이 됐습니다. 채권은 사십만 원이고요. 배당은 네, 마이너스 십오만 원 손해를 봐서 십만 원이 됐습니다. 금은 이십팔만 원이 되었고요. 그래서 rebalancing을 해줘야 되는데요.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십만 원, 이십팔만 원을 다 더해서 총 네 종목이기 때문에 나눠주는 겁니다. 그래서 나온 평균 값으로 다시 분배를 해주는 거죠. 재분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칠만 원씩 다시 주식, 채권 등을 사고 팔아서 금액을 맞춰줬고요. 이렇게 매월 rebalancing을 하는 것입니다. 네, 물론 이것도 초보 투자자는 매월 rebalancing을 추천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 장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어지는 사 장과 육 장부터는요. 자산 배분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언제 사고 팔고 어디에 투자해야 하나, 이젠 나도 자산 배분 투자자. 그래서 정말 디테일하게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초보 투자자가 직접 투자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을 소개합니다. 이제 막 경제 공부를 시작하신 분들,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 읽으면 정말 좋은 책이네요. 궁금하신 분들은 꼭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저는 배당주 책도 읽고 있어서 함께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보려고 계획 중입니다. 그럼 우리 모두 매일매일 야금야금 경제 공부해서 현명한 투자자, 풍요로운 부자가 됩시다. 감사합니다.